다솜이와 사라진 단맛. 다솜이네 집. 다솜이는 세상에서 할머니가 만들어주시는 꿀떡을 가장 좋아했다. 오늘도 다솜이는 기대에 가득 차 꿀떡 하나를 입에 쏙 넣었다. 어? 아무 맛도 안 나. 달콤함은 온데간데 없고 할머니도 맛을 보시곤 고개를 저으셨다. 꿀을 듬뿍 넣었는데 창가에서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큰일 났어. 그곳엔 작은 다람쥐 한 마리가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다. 달콤한 맛이 모두 사라져 달콤 요정들이 힘을 잃고 쓰러져 가고 있다고 다급하게 외쳤다. 다솜이는 토리를 따라 할머니의 부엌 뒤 소리와 함께 이끼 낀 작은 문이 나타났다. 다솜이의 눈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다. 이었다. 설탕 동굴 앞에 잿빛 그림자. 다솜이와 토리는 굳어버린 꿀강을 거슬러 올라갔다. 입구는 거대하고 칙칙한 회색 수정으로 단단히 막혀 있었다. 그리고 그 앞에는 잿빛 로브를 뒤집어 쓴 마법사 한 명이 지팡이를 든 채 서 있었다. 무만 마법사 토리가 용감하게 소리쳤다. 마법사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 다솜이와 토리를 바라보았다. 단맛? 이 세상에서 전부 없어져야 해. 마음으로 전하는 맛다솜이는 그 순간 깨달았다. 맛을 잃은 꿀떡을 꺼내들었다. 이건 저희 할머니가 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만들어주신 떡이에요. 마법사는 손에 들린 꿀떡을 물끄러미 내려다보았다. 아주 오래전엔 분명 누군가에게 이런 따뜻한 마음을 받아본 적이 있을 거예요. 마음으로도 느끼는 거니까요. 흐르는 눈물. 다솜이의 진심 어린 말에 마법사의 잿빛 눈동자가 아주 희미하게 흔들렸다. 그는 자신도 모르게 손에 들린 꿀떡을 한 입 베어 물었다. 그의 어머니가 웃으며 건네주던 달콤한 과자 한 조각의 기억이었다. 그의 눈에서 반짝이는 눈물 한 방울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짜고도 단 감정의 맛이었다. 수정은 이 다시 황금빛으로 반짝이며 힘차게 흐르기 시작했다. 달콤기와 요정들은 날개의 빛을 되찾고 환호성을 질렀다. 그의 얼굴에는 온화한 미소가 번지고 있었다. 내게 잊고 있던 가장 중요한 맛을 되찾아 주었구나. 그것은 다솜이가 앞으로 겪게 될 수많은 모험의 시작을 알리는